안녕하세요. 여러분이 기다리던 우파 박목사입니다. 여러분들 세상 참 불공평하죠. 참 모순적이죠. 역설적이죠. 목사가 왜 이런 말을 할까요? 목사님, 세상은 공평합니다. 모순적이지 않습니다. 역설적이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아름다운 세상 만들어 갑시다. 이렇게 이야기 되는데 오늘 그런 이야기는 다 집어치웁시다. 여러분들 세상은 모순적이고 불공평하고 역설적이고 맞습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 사고의 전환, 생각의 전환 필요합니다. 오히려 역설적인 것들이, 모순적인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 자양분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다른 사람들은 모순, 역설, 불공평 느껴보지 못한 사람들은 결코 여러분들 같은 힘을 가지지 못합니다. 이 자양분이 보통 자양분이 아니에요. 제가 그렇게 살았습니다. 제가 모순적이고 역설적이고 불공평한 이 기독교계도 마찬가지예요. 이 기독교계에서 살아남았습니다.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죠. 최근에 여러 가지 칼부림이 있고 선생들이 자살을 하고 선생들이 인권이 땅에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. 조희연 좌파 교육감, 너 잘 들으세요. 학생 인권 조례. 교사는 인권이 필요 없습니까? 학생 인권 조례로 해서 여러분, 학생이 임신을 해도 불공평을 줘서는 안 된다. 이게 무슨 개풀 뜯어먹는 소리입니까? 이거 마치 잘못된 것이 어디 있습니까? 그리고 요즘은 교사들을 다 신고해요. 신고하면은 다 교장, 교감은 누구 편입니까? 이사장들은 학부모 편입니다. 전부 직위 해제되는 거예요. 교사들은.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. 참 불공평하죠. 여러분, 제가 교사라면 이왕 직위 해제될 거 싸워보겠습니다. 당당하게 교사의 인권을 이야기하면서 교육의 바른 지침을 이야기하고 저는 사표를 쓰겠습니다. 저와 함께 불공평하고 모순되는 역설적인 사회를 싸워나갑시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필요합니다.